안녕하세요. 이주헌입니다. 지식캠퍼스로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부 서양미술의 이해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서양미술의 감각 중심적인 특징을 인상파 미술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상파 미술은 서양미술이 적극적으로 감각의 즐거움을 추구함으로써 그 절정으로 꼽힌 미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상파 미술은 매우 감각적인 미술입니다. 인상파 미술은 시각적 쾌감을 극대화한 미술입니다. 찬란한 빛이 화사한 색채의 바다를 낳고 그것이 관객에게 무한한 감각의 환희를 전해줍니다. 그 감각의 환희로 인해서 인상파 회화는 서양 회화 가운데 대중들로부터 가장 사랑을 받는 그림이 되었습니다. 모네와 르누아르, 드가, 피사로, 시슬레 이런 인상파 화가들이 그려놓은 세계는 항상 밝고 찬란하고 또 행복합니다. 누가 이 밝음과 행복을 거부할 수 있겠습니까? 인상파의 빛은 그렇게 우리의 눈과 마음을 환하게 밝힙니다. 자연히 인상파 이후의 화가들은 인상파의 유산을 따라서 빛과 색채가 지닌 무한한 가능성을 적극적으로 탐구하게 되었습니다. 널리 알려져 있듯이 인상파의 환희는 무엇보다 야외의 빛으로부터 왔습니다. 인상파 화가들은 이전 화가들과 달리 화구를 싸매고 부지런히 야외로 나갔습니다. 그전에는 풍경화도 어두운 실내에서 그렸는데 인상파 화가들은 직접 야외 현장으로 나아가 그렸습니다. 화면이 그만큼 밝아졌죠. 외광을 적극적으로 추구한 만큼 그림은 빛으로 충만해졌고 그만큼 색채도 아주 화사하고 풍성해졌습니다. 그럼 여기서 인상파를 대표하는 모네의 그림을 한 점 볼까요? 양산을 쓴 여인이 바로 그 그림입니다. 이 작품은 야외를 향한 모네의 불타는 열정이 아주 아름답게 드러나 있는 걸작입니다. 하얀 옷을 입은 여인이 언덕에서 양산을 쓴 채 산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은 야외의 신선한 공기와 따사로운 햇빛, 그리고 여인의 풋풋한 이미지가 한데 어우러져서 더할 나위 없이 싱그러운 자연의 표정을 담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맑고 투명하고 아름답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인의 얼굴조차 제대로 알아볼 수 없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로 보아서 무척이나 매력적인 상황을 묘사한 그림에 틀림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녀의 얼굴이 얼마나 예쁜지 알 수가 없습니다. 모네는 소재의 구체적인 모습을 통해서가 아니라 이렇듯 빛과 그 빛을 희롱하는 대기의 표현을 통해서 감탄스러운 자연의 한순간, 아름다운 삶의 한 찰나를 포착했습니다. 모네의 이런 특징에 대해서 모파상은 다음과 같은 말을 합니다.
모네는 그림들을 세워놓고 하늘의 변화에 대응해서 하나씩 돌아가며 작업을 했다. 그는 자신의 대상 앞에서 빛과 그림자를 응시하다가 몇 번 안 되는 붓질로 햇빛이며 구름을 낚아채곤 했는데 마치 이전의 관습을 비웃듯 빠른 필치로 슥슥 그려나갔다. 그가 흰 절벽 위로 기묘하게 일렁거리는 포착하기 어려운 광선을 발견했을 때는 그 광선의 찬란한 인상을 노란 붓질 하나로 금세 드러냈다. 바다에 떨어지는 빗줄기를 그릴 때는 마치 그것을 양손으로 잡아 자신의 캔버스 위에 뿌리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그 자체로 파도와 암석과 하늘을 온통 뒤덮은 빗줄기가 되었다. 엄밀히 말해서 모네는 그가 본 대상을 기록한 게 아닙니다. 그가 느낀 감각을 기록했죠. 그는 어느 화창한 날 아내를 둘러싼 빛과 색채의 잔치를 표현했습니다. 감각의 경험을 감각적 소재에 실어서 감각적으로 표현한 것이죠. 이렇게 인상파 회화는 우리의 감각 경험을 회화로 멋들어지게 표현해 보여주었습니다. 이런 모네의 진가를 높여준 또 다른 걸작이 루앙 대성당 연작입니다. 1895년 5월 어느 날 뒤랑 뤼엘 화랑에 내걸린 이 연작 앞에서 그 빛의 신비에 깊이 도취된 사람이 있었습니다. 정치가이자 의사, 비평가였던 조르주 클레망소입니다. 오랫동안 그 연작을 뚫어져라 바라보던 그는 이렇게 외쳤다고 합니다. 모네는 이 성당을 50점, 100점, 1000점이라도 그릴 수 있다. 그뿐 아니라 그렇게 그렸어야 했다. 모네가 그린 성당 연작은 모두 30여 점입니다. 이처럼 같은 대상을 반복해 그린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매너리즘에 빠졌다 이런 소리를 듣기 십상이죠. 그러나 클레망소는 모네에게 이를 계속 반복해서 그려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것은 모네 그림의 진정한 대상이 성당이 아니라 빛이라는 사실, 그리고 모네가 같은 성당을 여러 번 그린 것은 실은 새벽, 아침, 낮, 저녁, 그리고 안개 낄 때, 비가 내릴 때, 온갖 기상의 변화에 따라서 끊임없이 변하는 그런 빛을 그리려 한 것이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서 클레망소는 이 연작이 앞으로의 미술사에 끼칠 영향에 대해서 크게 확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성당의 혁명이라는 찬사를 이 그림에 붙여주게 됩니다. 모네는 루앙 대성당 연작을 안료를 두텁게 칠하는 임파스토 기법으로 그렸습니다. 임파스토 기법은 디테일을 뭉개버려서 그림을 가까이서 보면 도대체 뭘 그렸는지 알 수 없게 만드는 그런 기법입니다. 그러나 멀리서 보면 그림 전체의 윤곽과 분위기가 생생히 살아오르게 되고, 이로써 대상의 형태를 무시하고 대상을 둘러싼 빛과 대기의 효과에 초점을 맞춘 모네의 의도가 효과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모네만큼 유명한 인상파 화가 르누아르 또한 빛의 환희를 멋지게 그린 적이 있습니다. 센강의 뱃놀이가 바로 그 작품입니다. 배에는 흰옷을 입은 두 명의 여인이 타고 있습니다. 보다 젊어 보이는 여인이 노를 젓고 있고 다른 여인은 책을 읽고 있습니다. 물론 두 사람 가운데 누가 더 나이가 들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빛의 감각을 표현하느라 화가가 터치를 거칠게 구사한 탓에 두 사람의 이목구비가 제대로 표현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누가 더 연장자인지 알 수가 없죠. 다만 그림이 워낙 환하고 화사하게 표현된 탓에 두 사람 다 활기차 보이고 그 가운데서도 노를 젓느라 힘을 쓰는 여인이 더 젊어 보입니다. 르누아르는 빛의 효과를 강조하기 위해서 물비늘을 자잘한 흰 터치로 표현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여인들의 옷에서부터 돛단배, 배경의 일부 건물까지 흰색으로 칠했습니다. 이렇게 빛을 나타내는 흰색이 화면 곳곳에 칠해져 있고 수면의 물비늘에도 비쳐 나타나는 까닭에 우리의 눈은 찬란한 에너지의 세례를 받게 됩니다. 볼수록 감각이 고양되고 기분이 유쾌해지는 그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인상파의 그림은 이처럼 감각의 해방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이 미술을 기점으로 해서 서양 미술은 이전에는 생각지 못했던 감각적 표현을 맹렬하게 추구하게 됩니다. 이는 감각의 해방이 가져다 준 엄청난 축복이었습니다. 감각의 해방은 서양 문명이 다른 문명보다 감각의 표현과 활용에 있어서 큰 자유를 누리게 해주었고, 결과적으로 문화와 산업의 경쟁력 측면에서도 큰 힘이 되도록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인상파 미술에는 그 승리자의 환희와 여유, 낙관이 짙게 배어 있습니다. 인상파의 감각적인 표현은 보는 이에게 즉각적인 행복감을 가져다 줍니다. 인상파 미술뿐만 아니라 감각적인 표현이 두드러진 모든 미술은 보는 이의 행복감을 증진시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점은 인상파 이전의 미술인 로코코 회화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또 인상파 이후인 야수파 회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로코코 화가 프라고나르가 그린 그림을 보면 활달하고 빠른 터치와 경쾌한 색채가 인상적입니다. 프라고나르는 불과 4시간 만에 초상화 한 점을 뚝딱 완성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프라고나르의 이런 감각적인 표현은 그 경쾌함으로 인해서 보는 이들을 매우 즐겁게 합니다.
그가 그린 러브레터를 보면 붓이 아주 빠른 속도로 화포 위를 내달려서 아주 발랄한 인상을 줍니다. 커튼과 테이블, 그리고 옷의 어두운 부분에는 짙은 갈색빛이 감돌고 있는데 가만히 살펴보면 처음에 스케치할 때 음영을 표현하기 위해 대충 그려놓은 것을 끝까지 그대로 놔둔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라고나르는 대상의 밝은 부분만 채색을 더해서 빠른 터치로 완성한 것입니다. 음영에 기초한 거친 스케치와 그에 더한 재빠른 마무리 표현으로 보아서 그가 형태를 잡거나 색을 칠할 때 자고우면하지 않고 본능적으로 붓을 휘둘렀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반사적인 감각은 로코코 화가 가운데서도 유난히 돋보이는 프라고나르의 특징입니다. 이같이 남다른 감각으로 화포를 종행하니까 그 리듬이 주는 경쾌함에 보는 이들은 금세 막힌 가슴이 뚫린 듯 시원하고 후련한 느낌을 얻게 됩니다. 분명 저 러브레터의 수신인은 지금 그림만큼 밝고 행복한 정서로 충만할 것입니다. 이번에는 야수파 화가 뒤피의 그림을 보겠습니다. 뒤피는 화사한 원색의 기초에서 유려하고 분방한 필치로 그림을 그린 화가입니다. 그의 그림은 옷감을 위한 일러스트레이션 같기도 하고 영화 스토리보드를 위한 드로잉 같기도 합니다. 전통적인 유화가 보여주는 밀도 있고 무거운 느낌과는 거리가 멉니다. 뒤피의 그런 감각적 표현이 감상자를 또 즐겁고 행복하게 합니다. 그래서 미국의 유명한 콜렉터 거트루드 스테인은 뒤피는 즐거움이다 라고 정의한 바 있습니다. 창이 열린 실내라는 그의 그림을 보면 역시 경쾌하기 그지없습니다. 방금까지 세상에 온갖 고민으로 찌들어 있던 사람도 이 그림을 보면 금세 그 고민이 달아날 것 같습니다. 화가는 우리를 멋진 휴식으로 초대하고 있습니다. 가운데 테이블에는 흰 꽃이 활짝 피어나서 우리를 반갑게 맞이하고 있고 양쪽에 우아한 의자는 우리로 하여금 그 위에 앉도록 유혹합니다. 붉은 카펫이며 아름다운 오렌지색 벽지가 보는 이의 심장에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이곳에서는 그 어떤 번민도 고뇌도 다 내려놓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색채의 하모니와 선들의 밝은 율동이 우리에게 그런 순수한 자유를 선사합니다. 이런 긍정적인 감각의 경험은 우리의 능력을 향상시켜주는 특징이 있습니다. 미국의 심리학자 앨리스 이센과 아미르 에레즈가 내놓은 연구 결과에 따르면 긍정적인 자극에 따른 긍정적인 심리 상태는 사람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창의력을 높여줍니다. 두 사람은 97명의 대학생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아나그램이라고 하는 영어 단어의 철자 순서를 바꿔서 다른 단어를 만드는 그런 문제를 냈다고 합니다.
이런 종류의 문제는 감각이 예리한 사람일수록 풀기 쉽습니다. 이 실험에 참가하기 위해 학생들이 약속 장소에 도착했을 때 한 그룹의 학생들에게는 사탕이 들어있는 봉지가 선물로 건네졌고 다른 한 그룹에게는 아무것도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테스트를 받은 두 그룹 가운데 어느 그룹의 성적이 더 좋았을까요? 당연히 사탕 봉지를 받은 그룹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유사한 실험에서 사탕 봉지가 아닌 재미있는 5분짜리 코미디 영화를 보여주는 방법으로 긍정적인 자극을 주기도 했습니다. 역시 영화를 본 그룹이 영화를 보지 않은 그룹보다 테스트에서 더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감각에 긍정적인 자극을 주는 것은 긍정적인 심리 상태를 유발하고 그만큼 창의력을 고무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분방한 감각적 표현으로 긍정적인 자극을 주는 미술 작품은 감상자에게 그만큼 자신의 잠재력을 성장시킬 기회를 준다고 하겠습니다. 이제 서양 미술의 이해 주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미술은 시각적으로 아름다움을 느끼게 하고 감동을 전해주는 예술입니다. 모든 문명은 나름의 방식으로 미술을 발달시켰습니다. 그 가운데 서양은 보이는 대상을 박진감 넘치게 표현하는데 많은 관심을 쏟았고, 동양은 보이지 않는 신과 기, 운을 드러내기 위해 함축적이고 직관적인 표현을 발달시켰습니다. 지금까지 서양 미술의 이해 주제를 통해서 우리가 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